<laughs> 아무도 안 반겨줘.
너무한다. <laughs> 어, 그렇습니다. 다시 원래 텐션으로 돌아와서 어, 다들 들어오실 때 그 재밌는 거 많이 적어주셨나요? 네. 오늘 다양한 의견이 있었는데, 아, 의견? 의견 뭐 스토리가 있었는데, 어, 한번 봐볼까요? 가져와 주시겠어요? 와! <laughs> 자, 저희가 사전에 좀 봤었는데 오늘 되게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재희 씨가 한번 골라보실래요?
네네. 어, 아무거나 읽으면 돼요?
네, 님 맘대로 하세요.
어, 번호 따였다는 거는 아까 읽었고.
어, 한번 봐봐. 나 한번 나, 아, 나, 아, 낯짝이 아니라 얼굴 한번. <laughs> 아, 궁금해. 나 그거 궁금한데 한 번만. 야, 붙여봐요. 나, 나 이거 말랑이 한번 봐보자.
여기 있잖아. 마인드 공연 이틀 동안 달리려고 홍대에서 하루 자고 왔어요. 근데 클럽 갔다가 번호 따였어요. 크크.
아, 클럽에 가셨구나. 혹시 이, 이 어디 계시죠? 손 꼭 들어주세요. 이 중 안에 있... 아, 저 뒤에 계시네요.
헬, 헬스클럽 가신 건 아니죠?
아, <laughs> 아, 아, 어디 클럽 가셨어요? 별밤이요? 아, 홍, 홍대 별밤 있나요? 홍대 별밤 없죠? 거짓말하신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나 찾았어. 읽어요?
어, 읽어.
<laughs> 안녕하세요. 스물네 살 직장인입니다. 눈웃음.
<laughs>
마인드유에게 빠진 지 엄청 오래되었는데요. 마인드유 잡지 않았어. 너가 떠나고 노래로 버스킹 했었어요.
오,
그만큼 마인드유 진짜 사랑합니다. 히읗 히읗 비나트 비나트.
비나트 비나트는 뭐야?
이분 누구세요?
이거 어디 계세요? 그, 또, 아, 아, 저희가 이걸 하고 같이 무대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했는데 여분의 마이크 혹시 준비되어 있나요?
나와서 같이 부르, 불러보실래요? Come on!
어? 너무 나오시는 게 부담스러우시면은 저희가 갈까요? <laughs> 어, 저희 노래 그러면 어떤 거 제일 좋아하세요? 아, 너와 떠나고 아까 그 들려드린 아, 노래, 그죠? 어, 굉장히 근데 수줍음이 많으시네요. 뭔가 되게 어, 엄청 막, 아, 내가 김치 도장 깬다 약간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러면은 아, 너가 떠나고는 아까 불렀으니까 잡지 않았어를.
잡지 않았어?
근데 키를 어떻게 해야 되죠?
아, 그러면 키? 키 모르겠다. 어떻게 할래?
내가, 내가 높일게 그러면은.
아, 그래?
일단, 일단 나, 나오실 의향이 있으신지. 어, 나오시네.
아, 네네네. 잡지 않았어.
몰랐어. 어, 굉장히 좀 경직돼 있으신데?
음.
아, 지금 떨려가지고.
아, 그래, 떨려가지고. 아, 간단하게 마이크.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오. 가사 보시면서 하셔도 돼요.
원래 노래하시는 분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노래.
마이크는 본인이 직접.
아, 네네.
콩 막아지고.
<laughs>
무슨. 아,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지금 원래 구미에서 사는데 수원에서 직장 다니고
아,
어, 수원.
있고요.
어, I'm from Suwon City. 어, can I say? 근데 수원 어디?
인계동. 네.
인계동에서 제가 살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본집이 인계동이래요.
네네네. 뭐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어, 실례지만 그러면은 지금 타지에서 이렇게 생활하고 계신 건, 거잖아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어떤 점이 가장 이렇게 힘들어요?
친구들 못 볼 때?
아, 맞아요.
음.
저도 수원에서 서울로 상경해갖고 친구들이 다 수원에 있거든요. 그래갖고 애들이 또 가끔 서울에 뭐 한두 번 왔다가 이제 안 와요. 그래서 제가 수원 가는데 막 기차, 지하철 타고 기차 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좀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단톡방 친구가 됐어요, 걔네들은. <laughs>
왼손
그러면 일단 마, 키가 맞는지 한번 보세요.
잡지 않았?
아, 제가 노래방에서
아, 아, 마이크 이거
아, 네.
역키로 그냥 바꾸세요?
네, 그냥 역키로 바꿔서 부르고.
그럼 두 키 반 올려야 되는데.
키가 근데 두 키 반이나? 저, 저
나 어떡하냐?
키가 이거
이게 여자 키 아닐까요? 맞는 것 같은데?
어, 해주시네요.
널 그때는 몰랐어. 네, 맞아요.
자, one, two, one, two, three.
주를
지 않았어. 자, 한 바퀴 돌렸고 이제는 알았다.
아이,
자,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돌리고 돌리고.
잡지 않았어 널 그때는 몰랐어 이렇게 아플 줄은 이제 알았어 네가 없는 나의 모습이 이래.
오.
계속.
같이 부르려고 했는데 혼자 다 물어주셔가지고 다행이다. 자,
와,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치.
와, 근데 노래 되게 잘 부르신다.
어, 사진 한번 찍을게요.
어, 사진 한 장 먼저 저, 네, 그럴까요?
어플 어플 기본 카메라 말고 어플 어플. 그거 좌우반전 되면 얼굴 찌그러진단 말이에요. You like?
제가 제가 드릴게요.
가운데로 오셔. 가운데.
아,
얼굴 한번 눌러봐.
아, 이 타이머가 돼 있어갖고 삼 초에 정. 아, 네, 좋습니다. 아, 아, 이 타이머구나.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고닥 씨가 읽어보세요.
아, 그럴까요? 어, 어, 김보영을 어필합니다. 비상구 포즈 잘 따라할 수 있어요. 라고 그림까지 그려주셨는데, 김보영 씨 어디 계시죠? 아, 이거 바로 앞에 계시네요.
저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비상구 포즈?
아, 그럼 잠깐 무대로 저희가 그럼 초대해봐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과연 얼마나 잘 따라할지.
어, 네, 그러니까요. 궁금하네요. 본인 어필, 이, 이, 이쪽, 이쪽으로 와주실래요? 비상, 비상구 포즈가 어, 어떤 거죠?
비상구 포즈가 뭐지 근데?
어, 이, 일단 간, 간단히 거기서 좀 부탁드릴게요.
보여주세요. 아, 일단 본인 소개.
네, 대전에서 올라온 김보영입니다.
<laughs> 어, 비상구 포즈는 어떻게 하시다가 연습까지 하시고 어필하게 되신 거예요?
유아교육과인데 동작교육 시간에
아, 네. 어, 이제 희시 눈물 울리 우시는 것 같아서. <laughs>
동작교육 시간에 하다가 서- 교수님께서 비상구 포즈를 해봐라 해가지고 했는데
어, 아, 어, 말씀 다 잘 하세요. <laughs>
뜻밖의 재능을 발견해가지고 완전 비상구 포즈를 잘 따라할 수 있습니다.
어, 오, 되게 매력 있으시다. 그러면 한번 이쯤 돼서 한번 봐볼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은 해주실 수 있어요?
비상구 포즈를 그럼 하나, 둘, 셋.
둘.
아, <laughs> 귀엽다. 본인 애교 약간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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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아, 사진 한 장. 아, 네네네. 그럴까요?
기본 어플이면 안 찍을 거예요.
비상구 사진 어, 할까? 어떻게 하는 거야? 긴장돼, 이런 거.
얼굴 눌러.
아하하. 아하하.
감사합니다.
이제 제 차례예요.
와,
요거는 했고, 음, 이거는 클럽 번호 따인 건 두 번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음, 이것도 했고, 음, 음, 이분 놀래킬까?
어, 어떻게 놀래켜?
어, 이렇게 매번 써도 안 읽어주시니까 기대 안 해요. 정말로 기대 안 해요.
기대 안 하시는 분 어디 계시죠?
그냥, 그냥 읽었어요. 안 읽어주신다고 하시니까.
아, 네, 읽어봤습니다.
요거 읽을까요?
어, 네, 한번 읽어보죠.
작년 이맘때 마인드 퍼즐 콘서트를 남자친구랑 같이 갔는데, 뭐 마이크로 말하는데 굳이 몸까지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요, 내 말투로 그냥.
작년 이맘때 마인드 퍼즐 콘서트를 남자친구랑 같이 갔는데 올해 마인드 콘서트는 저 혼자 왔네요. 쓸쓸하고 전남친과의 추억이 아직도 마음 한켠에 있지만 이젠 슬슬 새 출발하고 싶어요.
아하.
이천십구 점 십일 점 이 하이퍼 예.
어, 어디 계시죠? 전 남친과 이별하신, 어, 조사람 다 나온, 아, 아, 뒤에 계시네요. 아, 무슨 말을. <laughs> 퍼즐 공연 재미있으셨죠? 그때 그 되게 저희가, 저희가 장난으로 와, 그때 무슨 우리가 상태였길래 도대체 그런 무대들을 만들었었지? 이런 생각인데, 혹시 저희 퍼즐 무대 보셨던 분들 계신가요? 아우.
퍼즐이 그거야? 나 춤춘 거?
어, 너, 너 가시나 추고 나 권투 복장 입고 왔고 뒤에서 막 사람들 막 이, 아, 아, 사이렌, 사이렌하고 저는 씨씨 랩을 제가 했죠.
어. 사이렌 사이렌.
무대를 휘, 휘 저으면서. 와, 진짜. <laughs> 어, 에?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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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근데 뭐 별거 없었어요. 그냥 뭐, 뭐. 어, 나조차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너를 보는 나의 밤을 다 새. 헤이 걸! 약간 이런 식으로 랩을 했었는데, 어, 그렇대요. 뭐 더 좋은, 어, 이, 이, 인연이 있을 거예요. 올 크리스마스에는 더 좋은 남자 만나서, 어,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랄게요. 감사해요.
그럼 마지막으로 요거 읽고 이걸로 이어갈까요?
오, 괜찮은데?
그러면 마지막에 제가 읽을게요. <laughs> 연애 참견 보다가 왔어요.
네.
뭐 그렇다고 하십니다. 건강한 연애하고 건강해지고 싶어요. 유 몰라 너 싫어 같이 만들었 어? 아, 같이 만들 깜짝이야. 같이 많이 들었었는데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이 한 소절을 불러달라는 요청은 어 사실 바로 다음 무대가 그 곡이거든요.
맞아요. 몰라 널 싫어. 맞아요. 이 노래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도 모르겠구나. 뭐 어쨌든 어, 처음 이렇게 말하는데 제 그, 그 여사친이 있는데 걔가 남자친구 생겼는데 저한테 진짜 막 짜증날 정도로 자랑하더라고요. 막 그 막 그 뭔가 막 자기는 짜증난다는 식으로 말하는데 결국은 다 지자랑인 거예요. 아시죠? 그래갖고 아니 그 궁금하지도 않은데 자꾸 막 야 나 남자친구가 뭐 만난 지 한 이십이 일 되니까 애가 막 좋아서 미치는 거예요. 야 나 남자친구가 뭐 이렇게 하는데 아 몰라 싫어 막 이러는데 이게 뭐지 하면서 약간 좀 거기에서 좀 영감을 받아서 쓴 곡이에요.
그
어, 몰라 너 싫어를 같이 부를 저희 특별 게스트 바로바로 두두두 나와주세요. <laughs>
발레 하면서 나와주세요. 발레.
따라라라라라 뚱따따. 어, 저희 요즘 소망 누나가 그 취미로 발레를 배우세요. 그래갖고 그렇게 등장을 했는데
그럼 오늘 분위기 너무 무섭지 않아요?
<laughs>
<laughs>
비상구.
아, 그냥 그거 아, 좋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음악으로 뽀각뽀각 부셔버리는 싱어송라이터 소각소각이라고 합니다.
와우.
이렇게 사 일째 도와주고 계세요.
네.
어, 언짢으신 거 아니죠?
아니에요.
음, 행복하신 거 맞죠?
행복합니다. 네, 행복합니다.
제가 알기론 저희 공연을 도와주시기 위해 굉장히 큰 걸 희생하셨는데
어, 진짜? 뭔데?
아, 제가 요새 덕질을 하고 있는데 덕질.
덕질이요? 어떤 저희는 아니고.
네, 아니고요.
배우분을 덕질하고 계시는데
막공을 포기했어요.
아,
뮤지컬 맞죠? 연극?
연극.
아,
연극을 하시는데 막공을 포기했습니다.
암열이었는데, 요런 암열이었는데.
아 휴대폰 그,
여러분 덕질하러 오셨죠? 마음껏 담으세요.
Poor little girl. 어떡해?
괜찮아요. 언젠간 연이 닿겠죠.
아, 좋은 마인드예요.
네.
어, 소각소각 누나가 사실 좋은 소식이 있어요.
네, 제가 다음 달에 단공을 해가지고 와,
오. 여러분들 이런 약간 좀 약간 좀 아, 소각소각 뽀각뽀각 이러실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공, 공연장에서는 진짜 그 헤드기어 쓰시고 이렇게 그 뭐냐 머리 박고 막 돌고 그리고 막 남장도 하신다고 막 그랬는데 사실인가요?
일단 와보시면은 <laughs> 해드릴게요.
어디서 하는지 한번만 말씀해 주세요.
종로에 있는 파랑새 극장에서 합니다.
어, 소각소각님 많이 이렇게 항상 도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거기 위에 낙산공원 있죠?
어, 위치는 잘 모르겠어요.
와.
아, 있어요?
그러면 가셔서 낙산공원도 보시고 그러면 딱이겠다.
고맙습니다. 어, 고마워요.
<laughs> 그럼 바로 다음 곡 그 불러달라고 하신 분 한 소절 말고 완곡으로 들려드릴게요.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그분 어디 계시죠? 그거 어떤 아 저기 뒤에 계시구나. 아 네.
들을 준비 되셨죠? Are you ready?
아 왜 오늘 이렇게 다급하셔 그래갖고 그, 아 바로 들려드릴게요.
무서워.